좋아, 야, 조져줄게. 아.
그 상대는 사피로.
아. 좋아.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명예롭게 싸우리라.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존나 때려야겠어. 안 되겠어. 그래. 오케이, 돌진 좋아. 애새끼들 딱 적절하게 나와주었구만.
정의의 심, 정의의 심, 정의의 정의의 심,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
좋아, 저는 돌격해주겠어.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 정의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
좋아. 아우! 좋아. 건방진 새끼 기술 세운다. 탓! 게임은 끝났어, 비치. 씨발! 잠깐! 싱긋. 다시 태어나 주시. 아우로로로로로로로로로. 좋아, 좋아. 왕의 축복 좋아. 건방진 새끼. 왕의 축복! 찬! 건방진 새끼 너무 새끼. 명치 태세. 좋아. 느낌 좋군. 느낌 so good! <laughs> 좋아. 나. 나. 금방 망해! 좋아. 아, 넌 뒤졌다고 보면 된다, 씨바. 넌 존나 뒤졌다고 보면 된다. 자, 라그 나오긴 나왔는데, 아. 좋아, 기다려봐. 좋아. <laughs> 뽑아주지. 지는 거! 씨바. 일단. 아니야. 유. 깔끔하게 필드를 정리하겠어.
뭐야? 뭐야, 씨발! 내 무기를 부수다니! 아니야, 일단 이겼어. 당황하지 마. 이렇게 배우는 거지 뭐. 아니야, 일단 이겼어. <laughs> 아, 시시해.
음, 입찰해도 될까?
제발. 아, 게임 끝났네, 야. 하. 락으로 잡아요. 잠깐만, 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정의의 심판을 내려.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좋아, 예! 그렇지는 수액 괴물.
나의 용이! 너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아니. 자, 다음이 마지막이군. 아, 아무튼 속을 뻔했어. 좋아.
이번 싸움은 쉽지 않을 거다. 마지막 우두머리는 매우 강력하다고 들었거든.
빙결?
잘생기기도 했고.
나? <laughs> 자, 죽여주지. 마지막 재물이구나. 혼쭐을 내주겠어, 건방진 너무 새끼. 주중한 지그재기 별풍 아닙니다.
우석!
가자.
그 상대는 켈투자드.
드디어 만났군.
헐, 목도 잘생겼어.
명예롭게 싸우자.
드디어.
그럼 나는 커다란 하수인과 악랄한 주문으로 싸워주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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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개새끼가, 개새끼.
Job's done.
용이야, 게다가. 슈발!
니놈 뼛속까지 얼려주마.
괜찮아. <laughs> 건방진 새끼가 말이야. 마지막이라고 애쓰잖아. 이 쌍놈의 새끼 넌 뒤졌어. <laughs> 아프지 않아? 아프지 않아. 씨발. 괜찮아. 이놈은 괜찮아.
방어를 다 깎아주지. 곧 다 갉아먹었네. <laughs> 시발.
낙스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안 아파, 아프잖아. 좋아, 나와주자. 아우! 깎았다, 이 씨발놈아!
네 삶은 끝났다.
<laughs>
내 차례야. 나와라, 내 하수인들아!
자, 잠깐! 씨발. 좋아! 나, 나, 푸식, 푸식, 푸식. Yes. 자, 일단은 말이야. 근데 일 코가 안, 안 되네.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군.
다음 턴에 합시다.
아, 무서워라.
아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 아껴, 아껴, 아껴. 아, 뭐 턴 종료 안 눌렀나? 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중앙을 위하여!
<laughs> 귀여운 녀석, 새끼 뒤지 새끼 내 씨발놈이 말이 많구나. <laughs> 좋아. <laughs> 머독이가 좋아하는 신성 평등. <laughs> 뒤져라. 씨. 에야! What's up? What's up? What's up? 하하! 우후! 저빠 씨발 새끼!
낙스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망자를 불렀는가?
헤, 좋아. 게임은 이겼어. 해봐, 해봐. 게임은 이겼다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하나, 타! 야래, 야래요. 야래, 야래, 가마테 어토상 맛있다 됐어요? 씨! 야, 야래요? 아직 몰록 있다 됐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야, 이겼어. 감히 이 친구를 건들 엄두가 나지 않을 거야. 안 돼! 야래, 야래요.
켈투자드의 승리다. 방금 들었니, 비글스워스 씨?
아니야, 마지막이니까 얘가 <laughs> 잘 나대네. 어. 마지막이니까 얘가 좀, <laughs> 예. 아, 아니, 봐준 겁니다. 저 원래 한 번 지고 바로 이기지 않습니까? 예.
드디어 만났군.
명예롭게 싸우리라.
개망년 이 새끼.
그럼 나는 거대한 하수인과 악랄한 주문으로 싸워주지.
닥쳐. 좋았어, 최고야. 야, 뭘 덱을 바꿔. 지금 멀록 덱으로 여기까지 왔구만. 자, 갑시다. <laughs> 아프지 않아?
니놈 뼛속까지 얼려주마.
아프지 않는다고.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하, 자신을 죽이려는 자에게 인사를 하다니.
고맙네.
고마워요.
예, 별 말씀을.
어, 귀여워. 커요!
Job's done. 미안하네.
괜찮다, 침입자여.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이니까.
커요! 귀여워.
실수였네.
그런 것 같군.
<laughs>
훌륭하고.
당연하지. 난 위대한 켈투자드님이다.
실수였네.
그런 것 같군.
건방진 새끼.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
아, 무서워라.
넌 뒤졌어. <laughs> 날 막지 않으면 너는 곧 말리게 될 것이다. 좋아. 사코스. 야, 나와주셨군요. 좋습니다. 어이, 뭐야, 뭐야. 좋습니다. 좋아. 아와와와와와와와!
안 돼! 네 차례는 끝났다.
뭐야, 갓! 야, 그, 그.
내 차례야.
아, 이거 뒤, 이거 뒤집어버리네, 이거를.
나와라, 내 하수인들아!
개새.
슬라마스, 우리 것이다.
잠깐! 건방진 새끼. 고맙다. 자, 일단 이곳에서 어떻게 될까?
자, 이걸 어떻게 때려야 될까요? 일단 이거 쳐버리고, 이거 쳐버리고. 아, 죽긴 죽는데. 에이. 정리합시다. 예. 아, 이거랑 이거 칩시다, 이거. 예. 좋았어. 좋아! <laughs> 미안한데 질 것 같은 느낌은 안 드... 지는검! 뽑는다! 그리고 영단 발동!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과연? 쓰레기가 나왔군. 자, 일단 조져주겠어. 이 진검으로 누굴 때려야 될까나? 뿌야 뿌야 뿌. 이걸 쳐야 되나?
정의를 위해,
자, 일단 얘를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얘를 때려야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정의를 위해,
아, 그러면은 도발이기 때문에 음... 어... 아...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아... 얘가 일단 그러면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군.
얘를 왜 버려? 얘는 공격력 올려줘. 얘는 공격력 올려줘. 이 친, 좋은 친구라고 안 돼. 어쩔 수 없다. 아.
정의를 위해.
고마웠다, 브로. 이 새끼가? 아니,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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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야, 지지 않아. 아. 아. 아니야, 지지 않아. 신성화, 좋아. 아, 아, 아. 소리 왜, 소리 왜. 아, 오른쪽만 나와? 아, 잠깐만. 뭐지? 나 뭐 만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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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clears throat> 아, 아. 어떻게 되지, 이거? 아, 예. 저 지금! 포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과연?
투배럭이다. 일단 어...
정의를 위해.
정의를 위해. 좋아. 어떤 거 내봐. <laughs> 없네, 어떡하지? 뿌이뿌이뿌이.
나를 부른다.
좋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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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렇지, 멍청한 새끼. <laughs> 지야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야, 일단 이거 낼까 이거 낼까? 이거 내면 두 개가 나와. 고민이다. 투배럭인데, 아, 영능을 쓸까? 아니야! 나와주세요, 라그라노스! 중앙 전진! 나이스다. 이겼다. 하하하! 겨우 꺼낸다는 게 누더기 골렘이라니, 멍청한 새끼. 쟤는 죽었다고 보면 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헉! 쓰리베럭! 쓰리베럭이라니 적절하구나. 아, 좋구나. 자, 일단 안 치고 끝내겠어. 따세! 자, 저 몸뚱아리를 쳐라! 돼지 같은 몸뚱아리! 하하하하하! 새... 멍청이 할복을 하다니. 아싸! 망령 얻었다. 깼다. 자, 보상품 내놔! 뭐 줄까? 켈투자드 깍! 헉! 성기사당. 와! 낙스라마스 완료! 개시시해군. <laughs> 와, 다 깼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낙스라마스 한번 깨봤는데 쉽네요. 역시 여러분들, 역시 갓 멀록덱, 멀록덱으로 다 깼습니다. 다른 덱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멀록덱이면 모든 게 끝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시하네. 어? 어, 안해. 자, 그럼 하스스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머독이었습니다. 오늘 한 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볼람 봐라. 볼람 보라, 볼람 보라고. 감사합니다.